한반도를 잠시 긴장시켰던 태풍 바비의 뒤를 이어 제구 호 태풍 마이삭이 북상 중인데요. 태풍의 중심기압이 낮을수록 바람과 강도가 더 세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특히 태풍의 영향권에 드는 구월 일일 새벽에는 중심기압이 더 낮아져 바비보다 강한 태풍으로 발달될 것으로 예상되니 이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항상 이때쯤 크고 작은 태풍들이 전국 곳곳에 피해를 안겼었죠. 태풍 마이삭은 그중에서도 과거에 가장 큰 피해를 주었던 이 태풍과 유사한 경로로 북상하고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볼까요? 태풍 마이삭은 역대 최악의 피해를 줬던 이천삼 년 태풍 매미와 유사한 경로로 북상하고 있습니다. 당시 매미는 경남 남해안에 상륙한 뒤 영남 지역을 관통해 초속 육십 미터의 폭풍과 해일, 폭우 피해뿐만 아니라 백삼십여 명의 인명피해를 안겼었습니다. 문제는 태풍 마이삭이 이 태풍보다 세력이 훨씬 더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비 피해는 거의 없었던 태풍 바비와 달리 비구름까지 동반해 큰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올해 우리나라로 오는 세 번째 태풍이자 첫 가을 태풍인 마이삭. 반경이 넓어 이일 오후부터 삼일 오전 사이 전국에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특히 위험 반원에 드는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강풍 피해가 크겠으니 미리 시설물 관리 및 안전사고에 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또한 태풍 정보는 변동 가능성이 큰 만큼 웨더뉴스 최신 기상 정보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